아, 이게 어, 그 뭐지? 이게 기대감 이야기 하시는 분들 진짜 많긴 많더라고. 아, 그냥 상의 떤 것도 진짜 좋은 거 맞아. 진짜 좋은 거 맞고, 그게 뭐라고 해야 되지? 그냥 금전적인 걸 떠나서 이십이 성 달고 많은 걸 보여줄 수 있으니까. 이게 매물이 애초에 막 열두 개, 막 열여덟 개 있으면은 아마 그 당일에도 계속 샀을 건데, 이게 매물이 없는 게 너무 커. 이 이유를 못 보여줬다는 것 때문에 좀 그런 게 있어요. 지금 내가 사고 싶어도 살 수가 없잖아. 야, 방송인들은 뭔가를 보여줘야 되는 입장이잖아. 아, 이게 에디 멸망전, 추운 멸망전, 리턴 멸망전, 이게 지금 세 개를 더 해야 되는 상황이잖아. 할 수 있잖아. 야, 못 보여주는 게 큰 거야. 아, 그치. 그것도 좋지. 아, 그니까 아니 무슨 삼만 명이 와. 나는 어제 삼천 명 얘기했는데 뭔 삼만 명이 와. 삼만 명 앞에서 뭐를 보여주고 싶은 그런 느낌 있잖아요. 근데 못 보여줬어. 못 보여주다니 사펑이나 보여줬는데. 아, 그런가요? 존탕님 이십이 성 성공 소감이 어떤가요? 아이, 그래도 축하할 건 해야지. 살 사람 살아야지. 그걸 뭐. 어, 소인배라서 나 조금 축하합니다. 마, 많이 축하는 못할 것 같아요. <laughs> 이번 달 말에 어, 저한테 에테르를 또 팔아주신대요. 어, 이번 달 말에 또, 어, 에테르를 갑니다잉. 개 박살나더라도 네, 한번 가보겠습니다. 네, 카로상이 근데 백억짜리 사도 돼. 아, 근데 나는 카로상이 파는 거는 후회가 없다고 느껴지는 게, 아, 이게 애초에 살 사람이 없었어. 어, 솔직히 저거 안 팔면은 어, 이게 다, 어, 나중에 시세가 더 떨어지는 거라서. 어, 뭐야 이거 씨. 아, 어, spec up 했네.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. 얼마나 이제 비틱이 심했으면은 붙을 줄 알고 팔았냐. 아, 근데 저거 안 팔면은 개나라 깔템인데 저거 왜 가지고 있냐고 대체. 대체 why. 야, 이런 미친. 상이 하나 없어졌다고 지금 환산주세 이 꼬라지 났습니다. 야. 아, 네, 사천 내려갔어요. 사천. 뭐라도 끼자고? 그럴까? 적당한 거 끼긴 해야 돼 사실. 이거? 이게 제일 나아 보이죠? 에디도 유니크고. 사십, 이게 십육억 차이인데 이게 더 이뻐 보이긴 하거든 사실. 에디가 있어서 이뻐 보여. 추업도 얘가 더 나아서 가능성이 더 있는 템이거든요. 가외도 얘가 더 높고. 이거 삽시다. 대충 사다 쓰, 대충 사다 팔자. 일, 사, 삼, 이, 구, 팔, 칠, 일, 사. <laughs> 아, 이래도 그만 되긴 하네. 네. 아마 당분간은 엄청 비싸게 사야 될 겁니다.
여기가 그 상의 없는 법광 유튜버가 맞나요?
아, 네, 맞습니다. 맞아요. 깃발! 오케이, 슈스텐. 의지. 슈스텐 없으니까 bind 꽂고 그냥 극딜 넣읍시다.
<laughs> 야, 뭔가 약해진 것 같긴 하네. <laughs> 아니 이게 아 원래 극딜에 죽어야 되는데. 와, 잠깐만.
테일지 천구백 원, 제이피 이백 엔, 그 와중에 평소보다 시청자 수 많네 키키윽.
이게 바이럴 효과입니다. 바이럴 효과. 그러니까 돈을 얼마를 썼더라도 이게 솔직히 어제 삼만 삼천 명이 왔잖아요. 거기에서 삼 퍼센트만 잔류해도 이미 이득이야. 사실 방송적으로는 어떻게 보면 이득을 가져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나 어제 구독자 몇 명 는지 알아요? 나 어제 구독자 이천 명 늘었어. 어, 뭐야 이거 왜 이래. 와, 이게 안 죽네 이제. 원래 죽어야 되는데. 렉 걸리, 렉 때문에 안 죽은 건가? 기다려봐, 극딜컷 낼게. 나 예전이면 여기 극딜컷 내거든? 야, 극딜컷 내고 갈게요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진짜 성황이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. 아, 뭐야 씨. <laughs> 아, 나 왜 이렇게 약한 거 같냐. 아, 왜 이렇게 약한 거 같지?
하나 십사만 구천 원이로금. 진수님 화이팅.
아니, 아이고. <laughs> 이것도 다음 에테르넬에 보태서 쓰도록 하겠... 아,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 머리 좀 꼬매자고요. 아니 이게, 아니 머리를 꼬매자기는 소... 자, 이거 잘 봐요. 야, 이게 기다리고 있잖아. 십삼, 십삼, 십이 기다리고 있는데 이거 강화 안 하나요? 이거 강화해야지. <laughs> 이거 어떻게 참아. 이거 삼십육 퍼센트인데. 스카니아 노작 천백억이라고? 야, 이거는 누구 작품인지 알겠다. <laughs> 야, 거기는 언제 싸지냐? 거기는 조졌다. <laughs> 내가 봤을 때 한 명이 막 두 파티 걸 <laughs> 아, 한 명이 두 파티 걸 샀다고요? 아, 누구지 대체? 어, 좀 궁금하네. 아, 일반인이라고? 아, 봐, 팡임도 아니고 일반인이 또 두 파티를 샀다고요? 어, 야, 이게 스카니아가 확실히 지금 큰 손이 진짜 많다. 아, 그, 어, 그러니까 요즘 시드를 안 해가지고. 이거 봐봐, 지금 사 렙 최저가가 백구십육억이에요. 아, 그러니까 이게 리부트 사람들 일반 서버들 그냥 시드를 하기가 싫어. 계속 오르는 거는 어쩔 수 없는 현상이야. 처음 도로시 깰 땐 재밌어요. 처음 도로시 깰 땐 재밌는데 이게 일상이 되면은 진짜 개노잼이야. 이제 열 판, 스무 판, 백 판 되면은 이게 사람이 미치는 거야. 그때부터. 언제까지 해야 되지? 리레는 언제 뜨지? 자, 간다. 나 아직 안 죽었어? 나 아직 세? 나 아직 강하다. 저 아직 세요. 상이 없어도 셉니다.
어, 예. 오십 퍼센트는 깠어야 되는데 이번 달 말에 어, 노방종 룰렛을 한 번 더 하긴 해야 될 것 같긴 해요. 아, 이게 원래 원래 어, 진짜 원래 안 이럴라 그랬어요. 진짜 원래 이게 노방종 룰렛을 하면은 그래도 장비 하나는 살 수 있지 않을까? 장비를 그래도 한 두세 개는 준비를 해야 될 것 같긴 한데. 노방종 할 때 공게임 좀 하라고? 알겠어. 아, 보라마. 어, 그러게 나 뭐하냐 지금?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조... 오, 나 뭐하냐 지금? 야야야야야. 성공 성공. <laughs> 오, 오, 예. 야, 그래도 아직 나 살아있다. 음, 이 정도면 살아있는 듯. 자, bind 갑시다. 아, 야, 이게, 이, 아, 이게 버프가 없어서 이렇게 약한 거지? 아, 나 지금 카톡 마음 아픈 거 뭔지 알아요? 저희 혹시 입검 일정은 따로 없을까요? 파티 일단 월말로 빌어볼게요. 입검은 진캐 에테르넬 상위 이십이 성 이후로 하죠. <laughs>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. 나 오늘 좀 쉬다가 오늘은 좀 밖에 좀 바람 좀 쐬고 나올 것 같아. 아, 그러면은 내일 뵙도록 할게요. 친바. 오케이, 안녕히 계세요.